어, 갈게. 자, 따라갈게. <laughs> 그래, 빨리 가보자.
또 가르쳐줄게.
어딘지 궁금하네.
엄마, 저 토마토. 토마토 좀 봐.
어, 토마토네, 진짜. 만지면 안 돼. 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렸네. 와.
근데 엄마 이거 조길 수도 있어.
독이 있을 수도 있어. <laughs> 그래, 있을 수도 있지. <laughs>
엄마 거의 다 왔나 봐.
어, 거의 다 왔어. 알았어.
엄마.
되게 시골 같아.
너무
<laughs> 보자, 보자, 어딘지 한번 갔다. <laughs> 뭐라고? 여기 나카노 코에이네. 아, 여기서 노는구나, 우리 주아가.
아우,
한번 가볼까? 옳지? 오, 잘한다, 잘한다.
어 너무
더러워?
너무
으이씨야. 으이씨야.
내가 먹고도 어떻게 하지? 셋, 넷, 일곱.
<laughs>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움직인다. 어디 갔지?
얘네 만지면 안 돼. 물어.
어, 쥐 꼬리 보이나 지금 저거? 자기야, 저 꼬리야, 꼬리. 이거, 이거 꼬리야. 으,
저거 하얀색?
아니야. 얘는 돌을 넘어섰어, 지영이. 어?
나 검은색으로.
아, 좀 이따 올 때 사.
여기 케이크집이야.
응.
케이크집.
엄마, 언제 갔어?
저번에 가봤지, 같이? 아니.
사자. 숟가락 사자.
얘랑 두 개면 되지 않을까?
몇 개 사지? 숟가락 다 맞네. <laughs> 숟가락 필요 없어. 숟가락 필요 없어. <laughs> 이거 봐, 이거 뭐야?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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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약이다, 치약.
그냥 치야?
어.
무슨 맛이야?
추워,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이지. 가리가리꾼 맛이지.
엄마 비켜.
<laughs> 들어가.
아, 냄새가 난.
따. 저 무슨 케이크 먹을래? 어, 아, 삼십 분 정도です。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あ、あちゃーん。
바로 하면 돼. 금방. 이건 갈비찜. 지, 지금 재워놓고 있는 건데. 조금 이따 넣고 끓이면 돼.
언니 언제 오는 거야?
<laughs>
뛰어와?
지금 오고 있대. 지금 덴샤네.
뛰어온다. 엄마 타투가 뭔지 알아? 타투. 엄마 타투가 뭔지 알아?
<laughs>
교통 가서.
자, 한번 보자. 저 타투 했어?
타투 했다고.
응, 예쁘네.
너무 오빠. 자.
대장, 대장.
한번 주아가 문 열어줘. 알았지?
잠깐만.
어, 소리가 들릴 거야. 아니, 안녕 해야 돼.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어요. 언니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자, 얼굴 보여줘. 저도 얼굴 보여줘.
어, 좋아, 이거 봐. 뭐지?
좋아. 자, 이번에는 아빠가 들어갈 거예요.
제가 제가 가운데 들어가라고요?
어떻게 들어가냐면, 좋아, 아주.
거만한데. <laughs> 좋아, 엄마 봐, 아빠, 엄마.
자, 아빠하고 뽀뽀 맞아.
빠빠빠, 빠빠, 다리.
우리는
옳지.
됐어. 오케이. 예, 좋았어요. 자, 주아를 가운데 와야 돼요.
아, 그래.
주아가 가운데 오게 해주세요. 엄마, 주아가 이렇게 봐. 주아, 주아 다리가 이렇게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아는 이렇게 줘. 오케이. 됐어.
하나 들은다.
됐어.
아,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아빠 봐야지.
이렇게 한 번만 해줘. 좋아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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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됐어. 해봐, 해봐, 해도 돼.
아, 저 하고 싶은 거?
이렇게 해도 돼.
언니 갈래.
발레? 저 발레? <laughs> 아, 예뻐요. 아, 잘해요. <laughs> 하고 싶은 거 해봐. <laughs> 아, 너무 웃긴 것 같아.
응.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다리, 다리 드는 거 한 번만.
어, 다리 점.
<laughs>
<laughs> 너무 웃겨. 아, 미치겠다. 왜 저렇게 하시? 아, 나 광대 아파. 오, 최고인데 우리 좋아. 와, 말, 말 잘 듣네.
응, 그렇지. 얼굴 더 돌려, 조금만 더 돌려도 좋아요.
어, 이모 왔나?
왔다. 오케이.
언니 왔다, 언니 왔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마나 기다렸다고.
나도 밑에.
어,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귀여워.
오케이. 자, 이것이 바로 바보다.
바보처럼. 바보처럼.
엄마, 아빠는 알바주세요. 그렇지, 좋아.
아, 너무 창피해서.
어, 아니고.
아,
자, 이제 일어나서.
빨리 빨리 자자자자 한잔.
자,
자, 반갑습니다.
자,
아, 진짜 시원해.
예.
아, 그 순수함은, 음,
칙칙폭폭.
그렇지, 집에서 자연스럽게.
그, 아,
다 너무 이쁜데 진짜
음.
잘 먹겠습니다.
대박이에요 진짜. 네.
음, 진짜 겉바속촉이다.
약간 시간이 지나가지고.
맞지? 응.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뭐야?
콜라샤.
근데 그
고맙습니다. 너무 귀여워.
예.
응, 응. 아빠가 했어 진짜.
나는 직접 하는 거를 전혀 모르, 모르고 있었다가
아, 진짜요?
성덕이다, 성덕.
영상을 보고
언니도?
섬세하죠?
어, 언니도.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를.
언니 없을 때 시들어져서 버렸어.
드세요, 드세요. 많이 있어요.
진짜 잠도 못 잤어요, 주아 보고 싶어서. 근데 주아가 저를 기억을 못하네요.
손을 대기가 너무 아까운 거야.
음!
이건 먹으면 없어지잖아.
자기야 진짜 부드럽다.
음.
음!
알았어.
응.
다행이다, 그래도. 어, 나 되게 부담스러운데.
양념장을 알려줘요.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사실은 그
이거 스타가 될 텐데?
대한민국 남자들 난리 나요. 적게는 기본 한 시간, 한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갔다가.
음.
우와, 지금까지 그렸던 거야?
벌이야, 벌. 이거 벌인데 뭐 여기 이거 독침을 써서 물도 여기는 꿀이 좋아해.
아,
이 노란색 꿀.
어,
얼굴도 노래, 다 노래.
안정적으로 그냥
독침은 까만색이야.
아무것도 몰랐는데 아빠, 부모님에 대해.
윙 벌.
그 로펌이 계속
윙.
핑크색 꽃도 있어요, 두 개.
연락이 오면은 거의 저기하고
핑크색도 있군요.
그건 되거든.
초록색도 있답니다.
그런 개념이에요. 본인은 판단해보고
초록색도 있군요.
신기해요.
네.
그다음에 어.
핑크색. 착각.
사진도 찍어주셨네요.
따따따따따따.
따따따.
자두 자기의 그 멋진, 멋진 뭔가를 찍어 놓을 때 그것도
아침이다!
아침이다.
또 하도록 하시고.
아침.
미끄럽게 가야지.
음. 일단은 내가 그 내가 같이 할...
<laughs>
약간 해골 가족 같아.
사람이야.
그 뿐만이 아니고 왜냐면 만약에 그걸 땡겨 쓰려면은
주아가 그림 이렇게 잘 그린지 엄마 몰랐어. 어, 너무 귀여워.
나는 이제
이
속눈썹 그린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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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까만, 눈에 까만 거
막 이렇게 쓰니까 되게 이쁘다는 생각도
아, 눈동자?
보이지?
있었는데 저리 가.
어, 잘했어, 잘했어. 아기 좋아하구나.
왜냐면 행사는 질이
엄마랑 커플 룩이에요.
어, 진짜네.
때문에
귀여워.
같은 옷 입었지?
어떻게 하면은 행사는 제대로 갈지 이런 걸 좀,
똑같은 옷 입었네. 엄마는 좋아라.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행사는 내가 봤을 때는 회의를 계속 하면서
여보, 사랑해요. 두 개 했는데,
응.
이렇게 냈었으면은
이렇게 하면 화장,
아, 예쁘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회사가 크네. 큰 회사네.
그치,
오!
이거 조금 말라야 되는데.
원장님 잘 부탁드릴게요.
근데
와, 예쁘다.
이거 조금 말라야 돼요.
네. <laughs>
어떤 표정이야?
지금
주아 덕분에 네일을 하네. 이거 절대 안 좋아하겠다.
<laughs>
내 집에서 자고 갈까?
자고 갈까?
언니 자고 갔으면 좋겠어.
좋은 거는
자고 갈까?
직선이 있어요.
직선.
자, 날 봐요.
이렇게 보여요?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때는 별로 좋지 않아.
네?
음.
음, 삼십 너무 잘 그렸네.
이렇게 뜯어줘.
근데 왜냐면 이게
이고요. 이 파란색은 바다예요.
네. 어, 잘 그렸어요.
가세요.
좋아요, 안녕.
자, 감사합니다.
자, 유진 씨 안녕. 안녕, 안녕.
언니 또 만나, 그치?
안녕, 안녕.
똑똑해. 어.
바이바이 해주세요.
<laughs> 바이바이.
한, 한손 더, 한 손 더. 어짜.
그렇지.
근데 왜 같이 가?
어? 이게 이해를 못하고 있어. 이게 무슨 사이인지.
왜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바이바이, 잘 가요. 언니 안녕.
빠이빠이.
가자. 언니 술, 아빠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무슨 아빠 계속 먹는데. 배탈 나잖아.
저 오늘 언니랑 재밌었어?
응.